힘든 일이 있나요? 혼자 해결하려니 힘든가요? 출구 없는 미로를 헤매고 있다는 생각이 드나요? 학교 폭력, 학업 스트레스, 미디어 중독과 경제적 어려움 등 청소년을 힘들게 하는 수많은 문제들. 혼자가 아니에요. 고민을 들려주세요. 여러분 곁에 청소년 안전망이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수원시 청소년 안전망은 수원시와 수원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중심이 되어 지역사회 내 청소년과 관련된 다양한 자원을 연계하는 청소년 통합지원체계입니다. 청소년 안전망에서는 청소년에 대한 상담, 긴급구조, 보호, 복지 지원을 통해 다양한 문제 상황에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고 관계기관과 연계하는 역할을 합니다. 통합적 사례관리와 경제적 지원을 하는 수원시청, 다양한 폭력 및 범죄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는 경찰서와 보호관찰소, 학업 중단 이후의 삶을 지원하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가정으로 돌아가기 어려운 청소년을 지원하는 청소년 쉼터, 그 밖에도 많은 기관들이 청소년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과 청소년의 행복한 성장을 위해 청소년 안전망에서 협력하고 있습니다. 만 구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도움이 필요하면 전화 상담 또는 수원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홈페이지에 온라인 상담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원시 청소년을 위한 든든한 울타리, 수원시 청소년 안전망이 함께합니다.